엘리야가 아무런 응답이 없는 바알 선지자들 앞에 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게로 가까이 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까이 오라. 왜 가까이 오라고 했을까요? 무엇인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좀 가까이 오라 라고 말한 거예요. 엘리야가 무엇을 보여주었을까요? 오늘 삼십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무너진 제단을 보기를 원했던 것이었어요. 무엇을요? 무너진 제단을요. 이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통하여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 하나님을 등한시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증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제단은 제단인데 이 제단이 멀쩡한 것이 아니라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이 보수를 하지 아니하고 오랫동안 어, 사용하여서 이 무너진 것이 결코 아니에요. 이것 무너졌다라는 얘기는 누군가에 의해서 의도적으로 어떤 폭력을 휘둘러듯이 그 여호와의 제단이 와르르르 무너졌음을 의미하는 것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이 여호와의 제단에 엘리야가 가까이 오라라고 말하면서 그들에게 보여줬을 때에 이 무너진 제단은 누가 무너뜨렸을까요? 일 번 이방 사람들, 이 번 바알신을 섬기는 바알 선지자들, 삼 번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였던 이세벨. 정답이 어디 있을까요? <laughs> 정답은 없어요. 이방인도 아니고요, 바알신을 섬겼던 바알 선지자도 아니고 여호와의 선지자를 죽였던 아합의 부인인 이세벨도 아니에요. 여호와의 제단을, 제단을 무너뜨린 장본인은 누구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것이에요. 그 증거를 제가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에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clears throat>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누가 여호와의 제단을 헐었다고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러분, 화가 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제단을 허물어뜨린 것이 이방인도 아니었고 바알신을 섬기던 선지자들도 아니었어요. 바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로 그 여호와의 제단을 무너뜨렸단 말입니다. 그 무너진 채로 방치해버린 것이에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엘리야가 무엇을 보기를 원했을까요? 너희들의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가까이 오라고 말한 거예요.
그들의 신앙 양심을 일깨우고 지금 비가 내리지 않는 이 원인이 바알 선지자 때문이 아니라 바로 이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 여호와의 제단을 통해 그들이 무엇을 느꼈을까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였던 그들의 영적인 상태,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았던 그들의 모습, 여호와 앞에 드렸던 그 제사가 사라져버린, 즉 예배가 사라져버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가까이 오라는 것이요. 그리고 그 무너진 제단을 보면서 무엇을 보기를 원했을까요? 사라져버린 예배, 하나님을 향한 마음, 그리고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까이 오라라고 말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인사합시다. 우리도 보아야 합니다. 무엇을 보아야 할까요? 무너진 제단을. 저는 먼저 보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 사단의 속성, 세상의 정체, 우리의 영적 상태를 다 볼 줄 알아야 돼요. 사단의 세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세상에 숨겨진 <clears throat> 어둠의 세력들이 <clears throat> 얼마나 강력한지를 우리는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허물어진 우리의 제단을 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제단은 다른 사람들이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 우리 스스로가 그 제단을 헐어버린 것이 문제라는 것이. 허물어진 기도의 제단, 넘어진 지 오래된 말씀의 제단, 방치된 헌신과 수고의 봉사의 이 제단들이 무너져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어떤 영적인 상태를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것이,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의 자신들을 되돌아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제가 왜 우리 스스로 제단을 헐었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스스로 여호와의 제단을 무너뜨렸듯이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스스로 우리의 제단을 헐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뭐 우리 교회는 괜찮지만 지금 뭐 서울이나 다른 지역에 보면 예배들이 많이 사라져 버렸어요. 뭐 수요 예배가 사라진 교회들도 많이 있고요. 뭐 오후 예배는 뭐 이미 뭐 없어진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 예배가 이제는, 우리가 과거에는 어땠습니까? 주일 성수를 지키는 것이 우리 어른들 조상들에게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에게는 정말로 목숨과 같이 여기면서 주일을 범하면 정말로 지옥 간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들의 가르침을 가지고 우리가 주일을 어떻게 해서든지 거룩하게 지켰어요. 그러나 지금은 이 거룩하게 지키는 방식들이 어떤 생활 패턴에 의해서 조금씩 다양하게 바뀌고 있는 것은 있어요. 그러나 이제는 주일 오후 예배가 필수 사항이 아니라, 의무 사항이 아니라 이제는 선택 사항으로 전락되어 버렸다는 것이에요. 우리 스스로 제단을 헐어버리고 있다는 것이죠. 가끔 이제 목사님들과 교제를 나누다 보면, 아, 우리 교회는 지금 뭐 한 달에 한 번씩 금요 기도회를 하고 있어요 하면 저를 미개인처럼 생각을 해요. 아니, 지금도 금요 기도회를 하고 있어? 야, 이 목사 대단하다. 아, 북춘천교회는 대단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속으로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게. 아, 금요일날 모여서 기도를 하는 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뭐 사실 금요 기도를, 금요 예배 때 안 오신 분들은 지금 조금씩 찔릴 거예요, 아마. 저는 그것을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오늘날 시대에 사라진 예배, 세상 사람들이 예배를 못 드리게 했습니까? 아니에요. 교회를 다니고 있는 우리들이 성도들의 편리에 의해서 예배가 없어진 것이에요. 저는 그것을 정죄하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 무너진 제단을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까이 와서 보라라고 했던 것처럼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우리 스스로가 제단을 헐어버렸구나. 세상의 어떤 압박과 핍박에 의해서 예배가 사라진 것 아니잖아요. 세상의 어떠한 권력과 방해에 의해서 세상 사람들이 예배를 못 드리게 한 것 아니라 우리 스스로 그 제단을 헐어버리고 없앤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제단은 여러분 안전한가요? 뭐 좀 우스갯소리로 여러분의 성경책은 깨끗합니까? 아니면 좀 너덜너덜 하십니까? 제가 지금 성경책 최근에 바꿨거든요. 심방 가다 보면 우리 권사님들이 성경책을 다 펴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 새거가 빳빳해갖고 보면 성경을 얼마나 아끼셨는지 그걸 잘 보게 돼요. 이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말씀을 보지 않았다는 것이죠. 먼지가 수북이 쌓여있는 그 성경책을 보면 우리의 제단의 수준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예배 생활, 기도 생활.
한국상, 한국교회 이 명목상 교인의 비율을 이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통계를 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열 명 가운데 네 명가량이 교회는 다니지만 명목상 교인 혹은 과거에는 가나안 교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명목상 교인이 열 명 중에 네 명꼴이라는 통계를 냈어요. 뭐 절대적인 데이터는 아니에요. 또 어떤 기독교 잡지를 보니까 국제 기독교 정보지 오퍼레이션 월드에서는 전 세계 기독교인의 육십 퍼센트가 명, 명목상 교인이다라고 통계를 냈고요. 국제 로잔에서는 사십사 퍼센트가 명목상 교인이다라고 추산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도 미국에서는요, 미독, 미국 기독교인의 육십육 점 칠 퍼센트가 명목상 교인으로 분석을 한다라고 이렇게 기독교 통계학자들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절반 이상이 지금 명목상 교인으로 분석을 하고 있고 추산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 무너, 무너진 제단을 방치한 채 한쪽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명목상 교인으로 살아가면서도 스스로를 속이면서 또 세상을 사랑하고 있는 이 명목상 교인들이 오늘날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될 것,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정직하게 우리 안에 무너진 제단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되고 그 무너진 제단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또한 깨달아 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엘리야가 삼십일 절에서 무너진 제단을 보여주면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무너진 제단을 다시 수리한다라는 의미죠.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끊어진, 끊어진 예배와 어떤 신앙의 어떤 영적인 삶의 회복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엘리야가 한 행동이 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곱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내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라 하신. 아멘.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면서 갑자기 야곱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가 몇 개입니까? 열두 지파예요. 그 수요대로 돌 열두 개를 취하면서 여호와의 제단을 다시 수리하고 수축하고 있어요. 야곱의 아들들 열두 지파, 이 돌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무엇이냐?
과거에 여러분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과 축복권을 가로챈 일이 있고, 또한 형의 복수를 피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갔다가 다시 야곱이 돌아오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과 얍복강가에서 씨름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 씨름한 장면 이후에 하나님께서 다시는 너를 야곱이라 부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 번 더 부여해 주십니다. 그런 어떠한 과정 가운데 창세기 삼십오 장 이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자막을 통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정결하게 하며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아멘. 그러면서 이제 이방신들을 다 버리고 정결케 하며 제단을 쌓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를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그 열두 지파의 어떠한 무너진 제단을 회복하는 영적인 갱신과 개혁을 의미하기도 한다라는 것이에요. 야곱이 이제는 속이는 자가 아니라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 이름으로서 그의 삶이 완전히 새롭게 변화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는 그 무너진 제단 앞에서 다시 한 번 더 우상을 다 버리고 다시 한 번 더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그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열두 돌을 그곳에 세우고 있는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이 열두 돌을 다시 세웠다라는 의미는 여러 가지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을 때에 열두 돌을 세웠고요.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넌 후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 열두 돌을 길갈에 세웠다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열두 돌을 세웠다라는 것은 과거의 삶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새로운 삶을 살겠다라고 믿음으로 다짐하는 어떠한 영적인 개혁과 갱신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엘리야가 무너진 제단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그것을 수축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열두 돌을 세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과 개혁과 어떠한 삶의 모든 것의 변화를 소망하면서 그들로 하여금 우상들을 다 벗어버리고 너희들이 새로워지기를 원한다. 야곱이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너희들의 삶이 변화되어서 이제는 우상을 버리고 바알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마음으로 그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고 있는 것이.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무너진 제단 앞에서 다시 한 번 더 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제단을 쌓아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제단을 수축해야 돼요. 무너진 부분이 무엇인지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점검해 볼 필요가 있고 그것을 수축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그 묻은 먼지들을 제거하시고 말씀으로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멈춰있던 기도의 호흡이 다시 한 번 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기도의 호흡이 다시 한 번 더 숨통이 터이고 주님께로 나아가 우리가 주님 앞에 부르짖는 그 기도의 소리가 우리 가운데서 다시 한 번 더 울려 퍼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동안 원망하고 불평하였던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소리가 이제는 변화되어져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갈망하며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기도의 소리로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동안 멈췄던 예배 생활, 그동안 멈추었던 우리의 믿음 생활이 다시 한 번 더 수축되어져서 그 무너진 제단을 다시 한 번 더 차곡차곡 쌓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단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말씀의 제단은 어디예요? 바로 우리 교회 아닙니까? 여러분의 기도의 골방 아닙니까? 그곳에 나아가 여러분들이 무릎 꿇고 기도한 적이 여러분 언제이십니까? 단 한 번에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에 주님 전에 나와 매 순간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이 기쁨이 되는, 우리 장로님도 기도하셨잖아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기쁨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각자가 무너진 부분들이 아마 있을 거란 말이죠. 누군가는 기도의 제단, 누군가는 말씀의 제단, 누군가는 예배의 제단, 누군가는 헌신의 제단. 그 제단을 다시 한 번 더 수축하여서 주님 앞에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나아갈 수 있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